쉬운 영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입니다. 오늘은 영어는 복수에 엄격하다. 아, 명사죠. 복수에 엄격하다는 어, 주제로 한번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영어 초보자들이 제일 어, 좀 불편히 여기는 것 중에 하나가 이 복수입니다. 왜냐면 복수 이 자체는 쉽죠. 두 개 이상, 두 개 이상이면 복수인 건 우리가 아는데 이게 우리말에는 잘 엄격하게 쓰지 않습니다. 근데 영어는 이걸 아주 엄격하게 씁니다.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일 때 명사가 들어가는 부분이 어딘가요? 일 번 또는 삼 번에 들어갈 수 있죠. 여기에 복수가 들어가면 굉장히 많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물론 명사 자체의 모양이 바뀌기도 하지만 모양뿐만 아니라 두 번째 나오는 동사까지도 복수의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복, 엄격한 복수가 조금 연습이 될 필요가 있습니다. 아, 쉬운 문장 골라서 한번 천천히 몇 개 해보겠습니다. There are five cars parked outside. 자, 어순으로 한번 해석부터 해볼게요. There 일 번이죠. 물론 이걸 주어, there가 주어냐라고 할 때는 엄격한 의미에서는 주어는 아닙니다. 그럼 유도부사 정도로 우리가 말하지만, 근데 우리가 말을 배울 땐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뭐 의미상의 주어가 뭐고 뭐 이런 얘기하지 마시고 그냥 어순대로 보는 거죠. 그래서 there 이게 일입니다. There are, 예, 거기에는 어떤 상태들이 있었다. There are five cars. 다섯 대의 차가 있다. 다섯 대의 차가 있다. 근데 이 차가 지금 어떤 상태인가요? 차의 상태가 바로 뒤에 나옵니다. Parked, 주차된, 주차된 차 다섯 대가 있다. 그리고 그 주차된 장소가 바로 뒤에 나오죠. Outside, 밖에 다섯 대의 차가 주차돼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순서대로 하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 보면 five, five라고 하는 five라는 숫자가 나오죠. 다섯이잖아요. 그래서 five 차는 여기에 엄격하게 s가 붙습니다. 뭐 이 정도는 우리가 아 그렇지 하지만 근데 하나 더 눈여겨보실 게 있습니다. 자, 동사에도 영향을 줍니다. 두 번째 동사 there are, there is도 쓸 수 있고 there are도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five car를 말할 거기 때문에 이미 그가 다섯 대의 차들에 대해서 얘기할 것이기 때문에 복수형 비동사 are, 그러니까 we are 이렇게 되죠. They are 이렇게 똑같습니다. 이런 식의 복수형에 또 영향을 미친다라는 것 때문에 우리가 복수에 대해서 엄격해야 됩니다. 우리말은 그럴 필요가 없죠. 복수를 엄격하지 않게 밖에 차 다섯 대 있는데 차 다섯 개 있는 다섯 대 주차돼 있더라 말할 때 차가 다섯 대들 차들이 다섯 대가 있다 이러지 않죠. 차 다섯 대 이렇게 말해도 우리는 알죠. 근데 영어는 동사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명사형이 엄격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조금 귀찮아도 이렇게 습관을 들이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음 문장 보면요.
단순 얘기인데요. She bought some apples from the market. 그녀가 샀대요. 이건 과거형이죠. 일. 뭘 샀나요? 산 내용이 나오죠. 어순에 의하면 she에 대한 이야기는 bought가 했고요. She가 한 거 bought, buy의 과거형입니다. 샀습니다. 뭘 샀죠? Some, some이라는 건 뭐 약간 몇 개의 apples. Some apples, 몇, 몇몇 사과 몇 개 샀어요. 우리 사과 몇 개 샀어요. 아직 우리 사과들 몇 개 샀어요. 이렇게 말 안 하지 않잖아요. 근데 영어는 정확히 apples, apples라고 하는 some이 들어가기 때문에 apples라고 하는 표현을 정확히 합니다. 이 사과를 산 장소 from the market. 예, 시장에서 사과 샀어요 라는 말을 이런 식으로 하죠. She bought, 그녀 샀다. Some apples들을 from the market에서 이렇게 예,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명사의 복수형에 엄격하다라는 거. 자, 또 볼게요. 이제 주어가 복수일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주어가 the buses, 버스들, 버스들. 그러니까 자동적으로 동사, 이, 이거는 이제 상황, 상태를 표현하죠. 버스들의 상태가 어떻다고요? The buses are, buses are 어떻다고? Always crowded. 항상 우리 부사는 그냥 붙여서 말하니까요. 항상 붐빈다. Are always crowded. Crowded. 언제 붐비나요? In the morning. 예. 아, 아침에는 버스가 항상 붐빕니다. 라고 말하죠. 주어 buses의 복수형이었습니다. 그래서 버스의 복수형이었을 때도 당연히 네, 동사는 예, 복수형 are 썼다. 그러니까 명사 모양에도 영향을 미치지만 동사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말씀. 그래서 명사가 복수형을 엄격히 따져줘야 된다라는 거죠. 이게 습관들이면 별로가 아닌데 처음에 여기 어렵습니다. 특히 우리가 어, 우리 영어를 그, 그 해석하는 습관, 또 초보자는 직역할 수밖에 없어요. 영어 우리말을 직역하다 보면 우리말에서는 그냥 단수 느낌 나는 게 많은데 영어에서는 단수 느낌이 아니라 확실한 복수로 표현해 주는 거 습관 이왕이면 들이시면 좋겠고, 물론 틀려도 이상하진 않습니다. 그, 그 뜻은 통하죠. 그러나 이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그죠? 이거 요 정도 습관 들이는 건 조금만 노력하면 되는 거니까, 아, 복수, 어, 명사형 복수에 나올 때는 어, 동사도 복수형을 받, 복수, 복수형을 받는 동사는 복수형을 받아야 되는구나. 이 정도만 우리가 인지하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아침에는 버스들이 붐빕니다. 우리 뭐 아침에 버스 붐벼 이러지 버스들이 이러지 않잖아요. 그죠? 예, 그렇게 쓰시는 분도 있겠죠. 그러나 우리 보통 그냥 주어 복수형은 그냥 단수로 서로 우리가 아니까 그 말 안에서 무슨 의미인지 아니까 그렇게 얘기하는데 영어는 정확히 수를 좀 따지는 편입니다. 네, 다음 문장 또 볼게요.
이것도 주어도 복수입니다. We. 이거는 복수 형태가 아니라 그냥 복수죠. 우리니까. 예. I의 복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내가 몇 명 모이면 we가 되죠. 이 자체가 복수죠. 우리는 일 번 우리가 뭐 한다고요? 필요합니다. 필요합니다. 필요한 것은 가령 뒤에 명사도 나올 수 있겠지만 부정사도 나오죠. 문법이니까 제가 문법으로 설명합니다. 자, to pack. 자, need 필요하다. 뭐가 필요하다? pack. 포장이죠. 싸다, 뭐 파, 어, 어, 포장하다 이 뜻이죠. 포장하기, 포장하는 게 필요하다. 우리는 필요해요. 뭐가? 포장하는 게 필요해요. 뭘 포장하여? The boxes. 예, 이것도 복수네요. The box, 그 박스들을 포장할 필요가 있다. 포장해야 한다. 그리고 어떻게 포장하나요? Carefully. 예, 조심스럽게 포장해야 돼. 우리 그 박스 조심스럽게 포장해야 된다. 라는 말을 이렇게 하지요. 그래서 이렇게 어순대로 나오는데 여기는 주어가 복수형이다. 우리 그냥 인칭 대명사 뭐 I, you, he, she, we, they 뭐 이렇게 쭉 나가는데 요 자체도 복수형으로 그냥 꼭 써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we need to pack the boxes carefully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순대로 물론 그렇게 되는 거고요. 자, 다음 문장을 또 볼게요. 다음 문장은요. 아, 복수 주어를 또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the team, 그 팀은, 그 팀은 어, 복수 동사가 나왔어요. 그 팀들이라고 하지 않죠. 그 팀, 팀은, 근데 팀 자체가 복수입니다. 팀이 구성 요소가 여러 명이잖아요. 그죠? 여러 명의 팀이 복수로 사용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team are celebrating. B에다가 celebrating 하면 뭐뭐 하는 중이다. 그러니까 이게 축하하는 중이다. 축하하는 중이다. 뭘 축하하고 있죠? Their victory. 그들의 승리를. 여기에 이것도 복수형이 나온 겁니다. 팀도 복수형이고 그 소유격도 their. 그 팀을 복수로 봤다. 그래서 여긴 동사도 복수형, 소유격도 복수형을 써야 된다. 요거 조금 어, 확실하게 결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이거 다시 한번 볼게요. The team are celebrating their victory라고 하면 요거를 요 팀은 우리는 그 팀이라고 해서 단순 느낌이 들지만 이 팀 자체가 구성원이 여러 명이기 때문에 복수여서 동사도 복수형, 뒤에 나오는 소유격도 복수형이라고 어, 합니다. 요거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습관되면 상관없는데요. 그런데 비교한 거거든요. 제가 비교해서 my family는 family도 여러 명인데 예, is 단수 취급했네요. 가족은 하나로 봅니다. 우리는 하나, 가족은 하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말과 영어가 좀 다른 게 있죠. 우리는 우리 가족이라고 하는데 영어는 내 가족 이렇게 말하면 my family. 요건 좀 그 미국식 느낌입니다. 우리는 그렇다고 뭐 our family 이러지 않습니다.
예, 우리는 우리 가족 직역하면 our family가 되는데 우리의 가족, 공동의 가족은 없잖아요. 내 가족이죠. 그래서 my family is going on vacation next month. 다음 달에 휴가 갈 것이다. be going 할 것이다 하는 할 것이다 라는 거 되는 거죠. 이렇게 에, 똑같은 이런 팀이나 family 같은 집합명사에서 단수 복수도 이렇게 구별이 된다라는 말씀. 그건, 그건 그들의 문화죠. 예, 그렇게 오늘 명사의 복수형이 이렇게 조금 다채롭다. 아, 조금만 익숙해지면 됩니다. 조금만 익숙해지면 큰 어려움이 없는 건데 우리가 이거 그냥 우리말을 직역하다 보면 그냥 단수 취급하는 경우가 많아서 실수할까봐 오늘 말씀 한번 드립니다. 명사의 복수형이 어떻습니까? 동사에도 영향 미치고 소유격에도 영향 미치고 복수는 복수대로 다 표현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 왜냐면 그 자체가 전체 문장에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우리처럼 그냥 뭉뚱그려서 말할 수 없다. 오늘 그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쉬운 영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오늘은 명사의 복수형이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